노후에는 어떤 집에서 살아야 할까? 노년기를 앞두면 누구나 해보는 고민인데요. 여러분은 현재 어떤 집에서 살고 계신가요? 은퇴 이후 넓고 탁 트인 정원에서 반려동물과 뛰노는 한적한 시골 생활 또는 도심 속 문화시설이 가득한 곳에서의 여유로운 도시 생활을 꿈꾸기도 하는데요. 이미 그런 집에서 살고 계신 분도 또는 주거지 이동을 고민 중인 분도 계실 텐데요. 실제로 예비 은퇴자 2명 중 1명은 은퇴 이사를 고민한다고 합니다. 한 조사에 따르면 50에서 65세 중장년 2,000명에게 노후의 주거지에 대해 물었더니 지금 집에서 계속 살겠다와 다른 집으로 이사하겠다는 응답이 반반이었습니다. 우리는 나이가 들면 자식보다 믿을 건 집밖에 없다고 얘기하기도 합니다. 이처럼 노후의 보금자리는 인생 후반을 행복하게 보내기 위해 간과해서는 안 될 중요한 요소입니다. 노년기 이사는 실패하기 쉽다는 말이 있지요. 그만큼 고려해야 할 변수가 많기 때문인데요. 그렇다면 노년기에 편안하게 살 집은 어떤 기준으로 골라야 할까요? 그래서 오늘은 건강하고 편안한 노후 주거지 선택을 위해 반드시 고려해야 할 7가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을 보시고 과연 나의 노후 생활을 풍요롭게 하는 생애 마지막 집으로 무엇이 좋을지 함께 고민해보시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노후에 살기 좋은 집 첫 번째는 병원이 가까이에 있는 집입니다. 수명이 길어짐에 따라 건강에 대한 관심 증가와 70대 이후 간병기를 대비해 특히 병원과의 접근성이 가장 중요한데요. 실제로 통계청에서 발표한 바에 따르면 60대 이상이 노후에 거주지를 옮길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으로 의료시설이 제일 선호도가 높다고 합니다. 젊었을 땐 건강하던 사람도 나이가 들면 여기저기 아픈 데가 생기고 병원을 자주 찾기 마련인데요. 고령자들은 스스로 이동하기 힘들고 차량을 운전하기도 만만치 않지요. 병원에 가야 할 때마다 자녀에게 매번 부탁하기도 힘드니 큰 병원에 인접한 곳에 사는 것이 최고 좋습니다. 50대, 60대는 자연환경이나 문화시설 등 다른 요소의 우선순위를 둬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70대 이상이라면 건강관리에 더 신경 쓰셔야 하는데요. 주변에 의료시설이 가까이 있어야 몸이 아플 때 빠르게 치료받기가 쉬워집니다. 갑자기 위독해지는 등 급하게 병원에 가야 할 일이 발생할 확률이 높아지는데 병원이 집에서 멀수록 위급한 상황 발생 시 해결할 수 있는 골든타임을 놓칠 수도 있지요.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멀어도 종합병원까지 차로 30분 안에 도착할 수 있는 곳을 추천합니다. 이처럼 장래의 간병, 건강관리를 항상 대비하고 싶다면 주변의 의료시설이 잘 갖춰진 곳을 고려하셔야 됩니다. 두 번째는 한적한 곳의 전원주택은 피해라입니다.
은퇴 후 한적한 자연 속에서 소소하게 텃밭도 일구면서 느긋하게 은퇴 생활을 하겠노라 꿈꾸는 분들이 많을 텐데요. 하지만 전원생활의 로망은 현실과 다릅니다. 젊을 때부터 전원생활을 시작한 사람이라면 모르겠지만 번화한 지역에 거주했던 사람은 달라진 환경에 적응하는 게 생각보다 어려울 수 있습니다. 병원과 마트 등 기반시설도 없고 온갖 벌레에 힘든 주택관리까지 보통 일이 아닙니다. 실제로 60대 이상이 가장 선호하는 거주 형태는 도심의 아파트로 64.2%의 응답률을 보였는데요. 새소리 물소리가 듣고 싶어서 시골로 이사갔던 노인들이 도시로 유턴했는데 알고 보니 그 이유가 차소리를 듣고 싶어서였다는 우스갯소리도 있습니다. 전원생활에 적응하지 못하고 다시 도시로 돌아오는 사람들도 많은 것이 현실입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노후에는 병원과 각종 편의시설이 가까이 있어야 생활이 편리해지고 삶의 질이 높아집니다. 두 다리 멀쩡하고 운전도 가능할 땐 맑은 공기를 마시며 눈 뜨는 것이 기쁨이겠지요. 하지만 나이 들어 다른 사람의 돌봄이 필요해지거나 혹은 부부 중 어느 한쪽이 세상을 먼저 떠나게 되면 집은 짐이 될 수 있습니다. 전원 생활에 안착했어도 75세쯤 되면 몸에 아픈 곳이 늘어나고 거동이 불편해져서 병원이 있는 도시로 돌아가야 하는 때가 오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건강에 자신 있고 조용하고 자연이 있는 곳을 원한다면 이때는 도심 외곽의 전원 휴양형 주거지보다는 도심에서 1시간 이내 거리의 근교형 입지를 선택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또는 은퇴 후 경제적인 여유가 되신다면 도시에서 혜택을 누리고 지금처럼 그대로 사시면서 아름다운 곳으로 여행을 자주 다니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세 번째는 교육 문화시설이 잘 갖춰져 있는지 바라입니다. 오랜 직장 생활을 끝내 은퇴 이후에는 비교적 시간 여유가 늘어나 무료함을 느끼기 쉽습니다. 이런 여가 시간을 취미활동으로 보내시는 분들도 있고 또 아직 일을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더 나이가 들수록 우리 시니어들은 무엇을 하면서 가장 많은 시간을 보내게 될까요? 노인복지관이나 도서관, 시민회관 같은 교육이나 문화시설이 잘 갖춰진 곳에서 거주한다면 노후의 여가생활에 대한 만족도가 높아집니다. 특히 요즘 노인복지관은 시설도 매우 잘 갖춰져 있고 국가가 전폭적인 지원을 하고 관리까지 해줍니다. 평소 외부 활동에 제약이 있던 노인들을 위한 다양한 강의도 구성되어 있는데요. 몸을 움직이는 라인댄스, 사교댄스와 오카리나 하모니카 등 악기 배우기, 외국어 공부와 미술 치매 예방 강의 등 양질의 교육으로 노년의 삶의 질 상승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는데요. 특히 복지관에서는 노인 일자리도 함께 지원하고 노인 맞춤 돌봄 서비스와 독거노인 안심 서비스 등 정말 피가 되고 살이 되는 복지 정보들도 알아둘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복지관은 저렴한 식비에 끼니도 든든하게 해결되니 일석삼조가 아닐 수 없습니다. 이처럼 노후에 많은 이점이 있는 복지관 근처에 거주하시면 적극적인 사회 참여뿐만 아니라 노후의 고독감과 외로움에서 벗어날 수 있는데요.
대도시에서 멀어질수록 문화와 취미를 즐길 수 있는 시설이 빈약할 확률이 높습니다. 이주할 곳에 복지관이나 문화센터 등이 충분히 있는지 살펴본 뒤 결정하시면 한층 유익하고 풍요로운 노후 생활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대중교통이 잘 갖춰져 있는지 봐라입니다. 어르신들은 나이가 들면 기동력이 떨어지는데요. 이동하는데 체력적, 정신적으로 부담이 덜한 곳인지 교통 접근성을 고려해야 됩니다. 대중교통이 불편하면 생활 반경이 좁아지고 먼 거리 외출도 어렵게 되어 자칫하면 고립감마저 느낄 수 있습니다. 특히 병원에 갈 때 자녀와 매번 동행하기 힘들기 때문에 대중교통이 편한 곳에서 사셔야 됩니다. 은퇴 이후에도 나는 경제적 사회활동을 활발히 하고 싶다는 분들이시라면 교통 여건은 더욱 중요한 요소로 작용됩니다. 여기에 본인의 소비 성향도 체크하셔야 되는데요. 평소 전통시장을 잘 이용하신다면 마트 편의점이 아무리 가까워도 멀리 버스 타고 시장으로 다니시는 게 어르신들일 텐데요. 은퇴 이후엔 사소한 돈이라도 절약하려고 하시기 때문입니다. 마트나 병원 등 자주 가는 장소는 걸어갈 수 있는지, 걸어가기 멀다면 대중교통을 이용하는데 불편함이 없는지 살펴봐야 합니다. 또 자녀들이 오기에도 힘들지 않은 곳이면 더 좋겠는데요. 가뜩이나 먹고 살기 바빠 자주 볼 수가 없는데 오는 길이 험하거나 멀다면 더 발길이 쉽게 떨어지지 않겠지요. 결국 지하철 등 교통망이 잘 갖춰진 곳에 주거지가 있어야 합니다. 또 노후의 심심함을 달래기 위한 나들이도 한결 쉬워지는데요. 이는 적적할 때마다 친인척 간 교류를 원활히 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되는 요소이기도 합니다. 다섯 번째는 평수 넓은 집은 피해라입니다. 원래 자녀를 키우는데 적합했던 집도 자녀가 독립해서 분가하면 혼자 계신 분이나 노부부에게는 너무 넓은 집이 되기 마련인데요. 나이가 들수록 기력과 체력이 떨어지니 이사를 하는 것도 생각조차 할 수 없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 어쩔 수 없이 원래 살던 곳을 자신의 마지막 거처로 삼는 게 많은 현실입니다. 특히 교외에서 큼지막하게 지었던 주택이라면 실내 청소와 정원 손질만으로도 어르신들에게는 중노동이 됩니다. 관리 차원에서도 쓸데없이 큰 집에 살 필요가 없기 때문에 노후에는 집을 줄여나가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반대로 자식이나 손자, 손녀들이 와서 자고 가기라도 하면 큰 집이 좋은 거 아니냐고 말씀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하지만 요즘은 명절이나 집안 행사 때 자식들이 찾아오더라도 대부분은 친정이나 시댁에서 자고 가는 일이 별로 없는데요. 보통의 자식들은 와서 식사만 같이 하고 개인 스케줄을 보기 바쁩니다. 시대가 이렇게 많이 변했다는 것을 아시고 잘 결정해야 후회하지 않습니다. 자식들이 그래도 이날만큼은 하루쯤 자고 가겠거니 기대하지 마시고 정말 나의 노후에 부담되지 않는 집으로 잘 선택하시는 게 중요하겠죠.
전문가들은 노후에 살기 좋은 집의 크기로 20평 초중반대의 소형 아파트를 추천하고 있는데요. 정신적 안정감을 추구하기에 최소 조건이며 흔히 말하는 복지적 공간이라고 합니다. 따라서 자녀와 함께 살기 적합했던 평수의 집을 생애 마지막까지 거주할 집으로 삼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여섯 번째는 근처에 공원이나 산책로가 있는 집을 선택해라입니다. 노후의 건강을 위해서 평소 걷기 운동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인데요. 집 근처에 가볍게 걷기 좋은 공원이나 산책로가 있다면 여가 시간을 보내기에 안성맞춤입니다. 산책로 인근 주거지는 일단 풍부한 녹지를 바탕으로 주거 쾌적성이 매우 뛰어나고 또 사계절의 정취를 느끼기에도 부족함이 없는데요. 노년기에는 외부 활동량이 급격하게 줄어드는데 이처럼 집 가까이에서 산책을 즐기게 됨으로써 몸에 해로운 좌식 생활을 자연스럽게 줄일 수 있게 됩니다. 산책을 꾸준히 하게 되면 혈당치가 낮아지기 때문에 당뇨병이 생길 가능성이 줄어듭니다. 또 관절과 뼈가 훨씬 건강해진다고 하는데요. 골절이나 혈관 수축 질환이 발생할 가능성이 줄어들어 신체는 더욱 민첩해지고 튼튼해집니다. 매일 30분씩이라도 산책을 하게 되면 신체에 활력을 주는 호르몬이 분비되어 노후의 스트레스가 줄어들면서 우울증 예방 효과에도 탁월합니다. 이처럼 건강 증진과 자연 친화적인 환경을 중요하게 생각하신다면 산책로가 근접한 주거지를 고려하셔야 됩니다. 일곱 번째는 유지비용을 따져봐라입니다. 노후 거주지 선택에는 비용 역시 빼놓을 수 없는 요소인데요. 노후의 소득은 줄어드는데 의료비, 생활비 등 돈 쓸 곳은 많아집니다. 노후에 살 지역을 정할 때뿐 아니라 아파트, 단독주택 등 주거 유형을 정할 때에도 비용을 고려해야 합니다. 물가가 너무 비싼 지역이나 관리비가 많이 들어가는 주상복합 등은 피하는 게 좋습니다. 또 청소나 보수 등 유지하는 데 손이 많이 가는 주거 유형은 되도록 배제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또 노후에 자택을 매각한다면 얼마나 받을 수 있는지 금액을 미리 파악해둬야 합니다. 더 나이가 들어서 돌봄 시설에 입소하게 되면 그 비용을 집을 판 돈으로 충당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인데요. 내 자식을 키우기 좋았던 크고 널찍한 그 집을 급매로 팔지 않기 위해서라도 미리 노후용 집으로 이사해두길 권해드립니다. 비용적인 문제로 발생하는 또 다른 대안은 공공임대주택 입주인데요. 재산이 집에 다 몰려있는 시니어의 경우에는 노후 생활비 마련에 큰 어려움을 겪을 수 있기 때문에 목돈을 집에 묶어두는 것보다는 공공임대주택에 들어가셔서 사는 것이 더 지혜로운 선택일 수도 있습니다. 공공임대주택은 영구임대와 매입임대, 국민임대, 행복주택 등 크게 네 가지로 나뉩니다. 공통된 입주 자격으로는 무주택이어야 하고 각각 유형별로 소득과 자산 기준은 다릅니다. 하지만 은퇴한 시니어라면 월 소득이 없거나 적기 때문에 자산 기준만 충족한다면 입주가 그리 어려운 일은 아닐 것입니다. 그 중에서도 국민임대를 추천드리는데요. 국민임대는 주변 시세의 50% 정도로 굉장히 저렴한 임대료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저렴한 임대료와 더불어 좋은 인프라도 갖추고 있습니다. 오늘의 영상 어떠셨나요? 종합해보자면 가장 이상적인 노후의 주거지는 대중교통 이용이 가능하고 공기 등 주변 환경이 쾌적하며 24시간 의료진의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시스템을 갖춘 곳인데요. 하지만 말씀드린 부분은 참고사항일 뿐 은퇴 후 주거지를 결정하실 땐 꼭 본인의 우선순위가 무엇인지 충분히 고려해보시고 현명하게 선택하셔야 됩니다. 다만 주변 환경이 급변하면 생각보다 적응하는 게 어려울 수 있는데요. 원래 살던 곳과 상반되는 환경을 선택하는 것보다 이전에 거주했던 경험이 있거나 여러 번 방문해본 지역을 권장합니다. 은퇴를 준비하고 있고 또 이미 은퇴를 하신 분들은 오늘 자신의 우선순위는 무엇인지 생각해보는 시간과 함께 앞으로의 멋진 은퇴 이후의 삶을 꾸려나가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노후의 지혜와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황금빛으로 무르익어가는 여러분의 지혜로운 인생을 언제나 응원합니다. 노인이 오래 사는 것을 보는 것은 즐거운 일이지만 노인이 오래 고생하며 사는 것을 보는 것은 즐거운 일이 아니다. 너무도 정곡을 찌르는 말이어서 가혹함마저 느껴지는데요. 하지만 우리 주위에는 나이가 들어서도 사회 활동을 하고 열심히 취미를 즐기시는 분들이 늘고 있습니다. 건강과 넉넉한 노후자금 그리고 믿을 수 없이 멋진 취미생활까지 누리는 시니어가 되고 싶은 건 우리 모두 같은 마음일 텐데요. 노후에는 어떤 할머니 할아버지가 되고 싶은가라는 한 조사에 따르면 친목이나 취미생활 등 사회생활을 활발하게 하고 싶다는 답변이 응답률 49%로 가장 높았습니다. 이처럼 경제적으로 풍요로운 노후보다 사회활동을 꿈꾸는 이들이 많다는 것이 조금 의외기도 했는데요. 그만큼 노후를 채울 여생의 자원인 취미의 중요성이 날로 커지고 있다는 의미겠지요. 퇴직 후 많은 시간을 어떻게 설계하고 채우느냐에 따라 인생이막의 성패가 갈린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평소 해보고 싶었던 일, 미뤄뒀던 일이 무엇인지 지금부터 고민해보시고 바로 실천을 해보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취미 영상 1탄에서 그동안 여러분이 댓글로 남겨주신 취미를 토대로 1탄 영상에서 언급되지 않았던 노후 취미 베스트 7가지를 뽑아봤습니다. 현재 우리나라 50대에서 80대 이상의 어르신들이 가장 많이 즐기시고 또 가성비가 최고인 취미 1위는 무엇일까요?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취미는 파크골프입니다. 파크골프는 1탄 영상의 댓글에서 제일 많이 하고 계셨던 취미 1위입니다. 최근에 중장년층분들 사이에서 꽤나 인기가 올라가고 있는 취미 활동인데요. 일반 골프는 경제적인 부담으로 인해 아직은 진입장벽이 높은 편에 속합니다. 이러한 이유로 요즘은 골프를 조금 더 가볍게 즐길 수 있는 파크골프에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골프의 장점은 그대로 가지면서 저렴한 비용으로 즐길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파크골프는 공원과 골프의 합성어로 도심의 공원에서 나무채와 플라스틱 공으로 간편하게 즐길 수 있는 골프의 한 종류인데요. 공원을 산책하듯 계속 걸어야 하기 때문에 운동량도 상당하고요. 각 홀이 보통 150m 이하의 사이즈로 되어 있고 18홀을 기본으로 66타가 일반적입니다. 공이 높이 뜨지 않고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어서 부상 위험도 적고 체력 소모도 적으면서 시간 제약 없이 즐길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정상적인 생활을 하는 어르신들의 경우 일일 필요한 운동량은 300칼로리 정도인데 파크골프 경기를 위한 1시간 30분의 운동량은 200칼로리 정도이므로 노인에게 적합한 스포츠라 할 수 있습니다. 현재 전국에 약 300여 곳의 파크골프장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수요가 많은 만큼 앞으로 더 많은 파크골프장이 우후죽순으로 생겨날 것으로 예상됩니다. 주로 65세에서 75세 정도의 분들이 많이 즐기고 계시지만 비교적 힘든 기술을 요구하지 않기 때문에 나이에 상관없이 즐기기에 좋아서 80대까지 추천드리는 취미활동입니다. 입문 장벽이 낮고 부상 위험도 적으면서 가볍게 즐길 수 있는 파크골프로 취미를 시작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두 번째 취미는 당구입니다. 댓글로 많이 언급해주셨던 노후 취미 2위는 바로 당구인데요. 은퇴 후 골프도 치고 다른 취미 생활을 해봤지만 당구만 한 게 없어요. 몸에 무리도 안 가고 또래와 쉽게 어울릴 수 있고요. 저렴하게 즐기고 두뇌회전에도 도움이 되니 일석삼조 아니겠어요? 중장년층 남성분들 사이에 가장 인기가 많은 취미로 목 좋은 당구장에는 어김없이 5060 세대들이 포진해 있는데요. 이렇게나 시니어들에게 인기가 좋은 당구의 매력은 무엇일까요? 일단 비용 부담이 크지 않다는 게 주머니가 얇아진 5060 세대에게 어필하고 있는데요. 2만원 정도만 내면 2시간 정도 즐길 수 있습니다. 저렴한 비용 외에 접근성이 좋고 장비가 갖춰져 있어 편의성 또한 좋습니다. 거기다 또래 친구들과 사회적 관계를 지속적으로 이어갈 수 있다는 점도 한몫합니다. 노후건강연구소에서 60, 70대를 대상으로 당구와 노년 건강의 관계를 조사한 결과 주 4회 이상 당구를 즐기는 사람일수록 건강 상태가 양호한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일반적으로 당구대 한 바퀴를 돌면 10에서 13m를 걷게 됩니다. 1시간 당구를 즐긴다면 적게는 2km에서 많게는 4km까지 걷는 셈이지요. 과격한 신체 접촉이 없고 몸에 무리가 가지 않는 저강도 운동으로 만성질환이 있을 수 있는 50대 이후 세대에게 제격인 취미인데요. 또 공을 칠 때 취하는 기마 자세는 하체 근력 향상에 도움을 줍니다. 다만 허리를 굽혔다 폈다 하는 동작을 반복하기 때문에 허리가 약한 분들은 다소 무리가 갈 수도 있습니다. 이를 예방하기 위해선 사전에 충분하게 스트레칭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당구공을 칠 때는 상당한 집중력이 필요한 만큼 자연스럽게 두뇌 활동도 활발해지면서 인지장애와 치매를 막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적은 돈으로 일상의 활력과 건강도 챙기면서 최고의 가성비를 얻을 수 있는 취미활동으로 당구는 어떠실까요? 세 번째 취미는 댄스 스포츠입니다.
언급해주셨던 취미 중 3위로 선정되었습니다. 댄스 스포츠는 한 쌍의 남녀가 함께 춤추는 것으로 음악에 맞춰 신체 활동을 함으로써 얻는 정신적인 즐거움과 그에 따른 신체적 건강, 그리고 사교활동을 통한 예의범절을 익히는 건전한 스포츠입니다. 댄스 스포츠는 정형화된 동작들로 남녀노소 누구나 쉽게 배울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평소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세가 구부정한 모습으로 지내는데요. 구부정한 모습은 외관상에도 예쁘지 않지만 건강에도 좋지 않다는 것은 모두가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댄스 스포츠는 기본 동작이 척추를 곧게 세운 자세에서 시작하고 춤을 추는 동안 바른 자세를 유지하며 스트레칭에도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바른 자세를 갖고 스텝을 차근차근 밟으면서 음악까지 맞추게 되면 분명 운동을 했는데 춤까지 추게 되는 즐거운 일이 일어납니다. 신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 노년에 도움이 많이 되는 취미라고 할 수 있는데요. 디스크와 관절이 좋지 않은 분들도 댄스 스포츠를 통해서 치료된 사례가 많습니다. 또 칼로리 소모가 많은 편이기 때문에 다이어트를 하시는 분들에게 좋습니다. 800m 장거리를 뛰는 것과 호흡량이 비슷한 유산소 운동으로 빠른 시간 안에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댄스 스포츠는 자세 교정 외에도 하체 근력과 척추 주위의 근력 강화에도 도움이 되고 스트레스 해소에 적합해 우울증 예방에도 많은 효과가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일상에서의 스트레스를 맘껏 해소하면서 왈츠나 줌바 탱고로 바른 자세와 예쁜 몸매를 얻고 사교와 활력도 얻을 수 있는 댄스 스포츠는 어떠신가요? 네 번째 취미는 어르신들의 보편적인 취미로 흔히 거론되는 등산인데요. 산행을 꾸준히 하게 되면 균형 잡힌 건강한 외모와 체력을 유지할 수 있으며 심폐지구력 향상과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함으로써 정신적, 육체적인 만족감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또 자연 풍경을 직접 느낌으로써 정신을 맑게 해주고 스트레스 해소를 돕는데요. 특히 시니어들의 우울증을 예방해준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반면에 하산을 하는 과정에서 무릎 관절이 체중과 배낭의 무게를 지탱하며 내려오기 때문에 관절에 무리가 갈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중장년들의 경우 무릎이 시리거나 연골이 손상되기도 합니다. 무릎 관절이 안 좋으신 분이나 근력이 거의 없으신 분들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요즘 여기저기 단풍 구경하러 가을 산행을 많이 가실 텐데요. 안전한 산행을 하려면 철저한 산행 준비가 필요합니다. 첫째로 자기 체력에 맞는 산행 목적지를 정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평소 운동이나 등산을 하지 않는 사람이 갑작스럽게 무리한 산행을 하게 된다면 다양한 산악사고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둘째로 음주 산행은 절대 금물입니다. 하산 중에 넘어지거나 안전사고에 노출되기 쉽습니다. 셋째는 등산 전에 충분한 스트레칭을 통해 부상 위험을 예방하셔야 합니다. 등산 중간중간 적절한 휴식을 통해 체력을 유지하는 것도 아주 중요합니다. 맑은 공기와 흙냄새, 꽃향기가 어우러져 정신적인 테라피를 누릴 수 있는 취미로 등산은 어떠신가요? 다섯 번째 취미는 집에서 하는 작물 재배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건강한 식생활은 점점 더 중요해지고 있는데요. 집이나 집 밖에 작은 텃밭을 이용해서 소일거리 삼아 채소 작물 재배를 많이 하십니다. 텃밭이나 정원이 없는 분들은 집안에서의 채소 재배가 대안인데요. 홈가드닝이라고 하는 이것은 텃밭에서의 경험과는 또 다른 흥미로운 재미를 제공합니다. 실내에서 채소를 키우는 가장 큰 장점 중 하나는 계절의 제약을 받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텃밭에서는 계절마다 적합한 씨앗을 심어야 하지요. 그래서 신경 써야 될 부분이 한두 가지가 아닐 텐데요. 하지만 실내에서는 환경을 조절하여 언제든지 원하는 채소를 키울 수 있습니다. 비와 눈이 내리는 날에도 자신만의 작은 농장을 가꿀 수 있습니다. 고기와 찰떡궁합인 상추와 깻잎, 콩나물과 대파, 방울토마토 등 집에서 키우기 수월한 채소들이 많은데요. 작은 공간에서도 풍부한 수확을 얻을 수 있다는 점이 매력적이고 살뜰히 재배한 채소는 온 가족의 건강한 밥상에도 역할을 톡톡히 합니다. 작은 노력과 관심을 투자함으로써 농약 걱정 없이 건강한 식단을 유지하고 동시에 자연을 느끼며 뜻깊은 시간을 보낼 수 있는 취미로 실내 작물 재배는 어떠신가요? 여섯 번째 취미는 오디오북 듣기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평소 독서의 습관을 가지려고 노력을 많이 하실 텐데요. 그런데 마음처럼 실천하는 게 정말 쉽지 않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어가면서 노안으로 눈이 침침해져서 피로해지니 종이책은 더 가까이 하기가 꺼려집니다. 그 대안으로 종이책보다 상대적으로 저렴하고 접근성이 좋은 오디오북이 요즘 대세입니다. 특히 대표적인 오디오북인 유튜브에는 노후에 필요한 건강정보나 마음공부, 복지정보 등 무궁무진한 지혜와 정보들이 하루에도 몇백만 개에서 몇천만 개씩 쏟아지는데요. 제 구독자분들 중에서도 본인의 성향과 맞는 다양한 채널을 구독 중이실 거라 생각이 됩니다. 이처럼 이어폰 하나만 있으면 시간 장소에 구애받지 않는 오디오북의 장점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누군가 말해주던 내용이 읽히게 되니 이해가 쉽습니다. 두 번째는 음악처럼 편하게 들을 수 있는데요. 특히 출퇴근 시간이나 운동할 때 음악 듣듯이 손쉽게 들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피곤한 이동 시간의 효율적 시간 활용과 책을 통한 즐거움은 매일 성장하고 있다는 만족감을 느끼게 해줍니다. 세 번째는 무의식에 남습니다. 예를 들어 어렸을 때 들었던 말들은 대부분 우리의 무의식 속에 남아있는데요. 이미 형성된 무의식은 생각을 좌우하지요. 이러한 생각이 결정을 만들고 결정이 행동을 만들게 됩니다. 살면서 좋은 이야기 듣는 것이 어려울 때가 많습니다. 이때 좋은 글을 많이 들으면 잘못된 무의식을 고쳐 나갈 수 있겠지요. 오디오북을 들을 수 있는 어플은 유튜브 외에도 윌라, 밀리의 서재, 스토리텔 등이 있습니다. 행복한 노후의 양식을 얻기 위한 취미로 꾸준히 책과 오디오북을 병행하시는 건 어떠실까요? 마지막 일곱 번째 취미는 외국어 공부입니다. 외국어 공부는 의외로 추천수가 많았던 취미 활동이었는데요.
새로운 언어에 몰입하는 것은 건강한 두뇌를 유지하고 치매를 예방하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미국 펜실베니아 대학교 연구진은 2개 이상의 언어를 구사하는 사람일수록 치매에 잘 걸리지 않는다는 연구 결과를 발표했는데요. 이처럼 외국어 학습과 치매 예방의 상관관계에 대해 증명된 연구 결과는 무수히 많습니다. 외국어 학습은 기억력과 주의 집중, 문제 해결과 같은 다양한 인지 과정을 수반하는데요. 이러한 정신운동은 뇌를 자극하게 되지요. 또 외국어를 배우는 과정은 인내와 꾸준한 노력이 필요하기 때문에 자기관리 능력과 학습 스트레스 관리 능력을 키울 수 있게 됩니다. 더불어 개인의 자신감 향상으로 노후의 활력을 가져다 주는데요. 실제로 주변에서 보면 이 언어 공부가 해외여행이나 다른 나라 살아보기 등 다양한 활동으로 인생 전체의 활력과 삶의 범위를 확장시켜주는 계기가 되기도 합니다. 외국어 공부는 어려움이 따르고 긴 시간과 노력이 필요하지만 그 노력이 결실을 맺는 순간은 놀라울 정도의 만족감을 주는 일입니다. 해내려는 마음은 늙지 않습니다. 특히 공부에 있어서 늦은 때란 없습니다. 노후의 품격 있는 취미생활로 제2외국어 공부는 어떠신가요? 오늘의 영상 어떠셨나요? 은퇴는 어떤 사람에게는 기쁨과 안식을 가져다주는 순간이지만 또 어떤 사람에게는 불안과 고민을 가져올 수도 있는데요. 은퇴 후 직업과 일을 대신하고 자기 정체성을 다시 잡아줄 지속적인 무엇인가가 필요하다는 걸 느끼는 순간이 오게 됩니다. 바로 이 시기가 취미가 중요해지는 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지막 30년을 후회 없이 의미 있게 보낼 나름의 실천 계획은 있어야 합니다. 이런 취미에도 몇 가지 조건이 있는데요. 먼저 첫째로 취미를 즐길 수 있는 체력과 건강 상태를 갖췄는지, 둘째로 경제적 상황을 고려해 부담이 크지 않은 취미인지, 셋째로 가족 도움 없이 스스로 할 수 있는지를 따져봐야 합니다. 특히 두세 가지의 취미를 병행하는 것을 추천드리는데요. 낮에는 등산을 하고 저녁엔 음악 감상을 하는 등 시간을 계획적으로 사용하셔야 노후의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이처럼 평생 즐길 수 있는 나만의 취미로 구체적인 실천 항목을 만든다면 최소한의 축복된 은퇴를 맞게 되지 않을까요? 우리 중장년들은 건강 유지를 위해 하루하루 즐겁게 사셔야 합니다. 그 길에 취미생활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라고 생각됩니다. 나이가 들면서 취미가 없으면 영혼을 잃어버립니다. 노후에 건강하지 못하고 즐길 취미도 준비되어 있지 않다면 그때라도 시작했더라면 나 이럴 줄 알았다는 후회스러운 탄식이 절로 나올 수 있게 되지요. 은퇴 후에는 시간이 많으니 제2의 직업을 가지더라도 현역 시절의 절반 정도로만 짧게 일하고 나머지는 취미생활에 투자하는 여유로운 삶을 누리셔야 됩니다. 인생에서 너무 늦은 때란 없습니다. 지금부터라도 자기에게 맞는 취미를 찾아 자신의 노년을 스스로 개척해 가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오늘도 노후의 지혜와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황금빛으로 무르익어가는 여러분의 지혜로운 인생을 언제나 응원합니다.